아이고. 안녕하세요, 리럭이에요. 먼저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해주시고요. 한 2주 동안 영상을 못 올린 것 같은데 어떻게 저 많이 보고 싶었나요? I say 리, you say 락, 리, 리. 역시 인생은 독고다이. 여하튼 최근 채소골렘이 여러가지 일이 많아가지고 영상을 많이 못 올렸습니다. 먼저 많이 죄송하고요. 자세한 얘기를 채소골렘이 얘기할 거예요.
아, 예, 예, 안녕하십니까. 채소골렘입니다. <laughs> 예, 아, 예, 안녕하세요. 채소골렘입니다. 여러분, 오랜만에 안녕하세요. 7년 돼서 처음으로 영상을 올리게 됐는데 벌써 1월 중순이 넘었네요. 1월 초중반에 조금 바빠서 영상을 많이 못 올렸습니다. 먼저 대단히 죄송합니다. 1월 달에는 제가 그 콘텐츠 진흥원이랑 CJ에서 주최한 공모전, 홍콩 가는 공모전이 있었는데요. 어떻게 그게 잘 돼가지고 제가 공짜로, <laughs> 어떻게 홍콩 가서 또 레고 관련 또 시연회도 하고 홍콩에 있는 레고 스토어도 방문해서 또 영상도 찍고 하고 하느라 1월 초는 그런 걸로 바빴고요. 돌아와서 이제 돌아와 보니 그 한국이랑 홍콩이랑 시차가 있어가지고 시차 적응하느라 조금 <laughs> 쉬었습니다.
저기 한국이랑 홍콩이랑 시차가 1시간밖에.
네, 그렇게 좀 바빴고요. 또 보니까 제가 또 저희 집이 또 2월 말에 또 이사를 가야 돼가지고 작년에 정리해야지 해야지 했던 것들 이제 몰아서 정리하느라 그렇게 영상을 찍지 못했습니다. 그렇다고 마냥 놀았느냐? 아, 아닙니다. 컴퓨터로 또 여러 가지 또 창작할 것도 많이 만들어가지고요. 오늘은 제가 살아있다는 걸 보여드리는 거랑 또 1월 영상 안 올리는 동안에 또 어떤 창작을 또 LLDD로 컴퓨터로 조형을 짰는지 어떤 거 있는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네, 이 밖에도 다양한 창작품이랑 또 제품들도 리뷰 많이 할 테니까요. 올 한 해도 채소골렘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오케이, thank you!